저기가 밍가든 호텔입니다. 제가 첫날 숙박을 지냈던 밍가든 호텔. 보시다시피 조금 약간 낡았죠. 뭔가 느낌이 올드하고, 뭐 그래도 뭐 나름 외경은 멋있습니다. 앞에 다리도 하나 있고. 여기가 호텔 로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호텔 로비. 제 느낌상 이 호텔은 약간 중국 분들이 사용을 많이 하시는 호텔 같고요. 중국 분들이 많이 보이시고 중국 글자도 많이 써져 있어요. 한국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안 보이시고, 물론 한국 분들이랑 중국 분들을 제가 정확히 구별할 수는 없긴 한데 느낌상 중국 분들이 많이 오시는 느낌입니다. 여기는 골든 듀 비스트로라고 이렇게 식사하는 레스토랑 공간도 있고, 뭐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. 있을 거 다 있고 널널하고. 이렇게 올라가려면 이걸 찍고 제가 묵은 데는 4층 이렇게 해야지 되더라고요. 그냥 4층을 누르면은 안 됩니다. 그냥 이렇게 되네? 아까 안 됐는데. 지금 룸 컨디션을 한번 보시면 뭐 냉장고도 있고요. 냉장고도 뭐 텅텅 비어 있고 조금 오래된 거긴 한데 뭐 작동 정상적으로 한 것 같고 좀 큼직해요. 36,000원짜리인데 생각보다 좀 큼직하고, 뭐 저희 짐이 좀 있어서 지저분해 보이는데 없으면 좀 생각보다 큼직하고 깨끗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바닥이 좀 더러워요. 바닥이 좀 더럽고 이런 침구류 같은 게 보면 누렇죠. 이게 이건 제 털인데 뭐 이 털도 원래 머리카락 같은 것도 좀 있었고, 여기 보시면 그리고 좀 오래된 데가 티가 나는 게 이런 데가 다 까졌어요, 다. 그리고 방음도 잘 안 돼가지고 조금 시끄럽기도 하고, 뭐 그래도 36,000원인데 뭐 이해해 줄만 합니다. 잠만 잘 자면 되죠 뭐. 저는 약간 그런 주의거든요. 싸면은 모든 게 이해가 된다. 왜냐면 싸니까.
비싼 데서 이러면 안 되겠죠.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싸도 지킬 건 지켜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, 저는 약간 이해합니다. 이 정도는 view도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. 에어컨도 두 대나 있어요. 에어컨도 한 대, 두 대. 여기는 밍가든 호텔 화장실인데요. 다른 거는 다 괜찮아요. 그리고 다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있는 이 검은 뭔가 찝찝한 느낌, 그리고 구석구석 보이는 이 곰팡이의 흔적들, 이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살짝 불쾌해요. 이런데 다 곰팡이 보이시죠? 다 곰팡이에요, 곰팡이. 그만큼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이게 습기가 많이 찼는데 그거를 청소를 안 했다는 뜻이죠. 이 곰팡이, 곰팡이. 그래서 이게 <laughs> 조금 <clears throat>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약간 좀 혐오스러울 수 있다. 하지만 저 같은 상남자한테는 이런 거 가격만 싸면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. 왜냐면 전 상남자니까. 끝! 날 밤을 묵는 숙소는 머큐어 호텔이라고 코타키나발루에서 가성비가 좀 괜찮은 호텔입니다. 7만원 정도 하고요. 여기는 보시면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큰 짐 같은 것도 하나 있고, 라운지도 나름 깔끔하게 그냥 무난한 형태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리셉션이고요. 조식은 그 뭐지? 조식을 그걸 안 해가지고 신청을 안 해가지고 조식은 안 먹습니다. 보니까 저기 애플 컴퓨터도 있네요. 여기는 바 같고요. 화장실은 가는 길에 이렇게 에어컨도 있고, 화장실은 좋은 냄새가 나고 깨끗합니다. 나쁘지 않아요. 화장실에도 에어컨이 이렇게 딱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숙소에 들어왔습니다. 숙소 컨디션은 나쁘지 않네요. 화장실도 여기는 휴지도 있고 깨끗하고.
여기는 샤워실인가 보네요. 여기는 다행히 곰팡이도 많이 없고 깨끗한 것 같습니다. 깨끗한 것 같고, 침구도 깨끗하네요. 침구도 깨끗하고, 오, 소파도 있고 TV도 있고 거울도 있네요. 여기는 개수대인데 이거는 먹어도 되는 물이래요. 이거는 먹어도 되는 물. 이건 먹으면 안 되는 물. 여기는 하야트 센트릭 호텔이라고 조금 비쌉니다. 가격은 여기 위에 올려 적어둘게요. 보시면 굉장히 좋아요. 전에 살던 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. 비싼 데가 좋긴 해요, 확실히. 화장실도 깨끗, 물도 잘 빠지겠죠? 물도 잘 빠지고. 전에 집은 물이 자꾸 고여가지고 제대로 쓰지도 못했는데. 오, 샤워실도 깨끗 깨끗 깨끗. 그리고 저희 온다고 이렇게 예쁘게 모양도 해줬네요. 깨끗합니다. 아주 깨끗하고 아주 멋있죠? View는 좀 애매한데 나쁘진 않은? 침대가 너무 예뻐요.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고, 이렇게 앉아가지고 밖에도 야외 테이블도 있고요. View가 나쁘진 않은데 약간 공사 더하기 바다 view. 여기는 밀크 스테이션으로 요구르트, 우유 이런 거 유제품 주는 데가, 샌드위치 station, tuna mayo 바게트, 참치 마요 바게트 있고, 여러가지 야채들도 있고, 파인애플 주스도 있고, 그냥 일반적인 아침 호텔 조식 느낌이에요. 말레이시아 음식은 특별히 있는 것 같진 않고 그냥 빵이랑 잼이랑 시리얼 이런 거 있고, 자스민밥, 프라이드 미 마막? 뭔지 모르겠어요.
Apa dia mau nih? Kosong nggak?